출발.
어, 캠 미니
요거 요거. 어머, 못 들어가?
방귀라는 데니까 그렇지.
엄청 크다, 그지?
음.
쓰레기통 되게 예쁘다.
그래? 여기 쓰레기 있는데 버릴까?
<laughs> 아, 이거, 이것도 경량 의자 있나봐, 얘네도.
이게 헬리녹스 아니야?
헬리녹스야? 어, 헬리녹스네.
그냥 뭐 여러 가지 다 파나 보다.
음.
나 알루미늄 컨테이너 사나. 여기 있다.
텐트 예쁘다. 알루미늄 컨테이너 여기 있어.
어, 그러네. 여기, 어? 잠깐만.
뭘?
사야 되겠다. 재고 있으면 사야 되겠다. 근데 이게 좋을까? 이게 좋을까? 난 위에.
뭐가 편한 거 해.
음, 편한 건 위에. 근데 이게 단점이 뭔지 알아? 이게 기스가 많이 나. 벌써 여기도 봐봐.
아니, 뚜껑을 나무로 사면 안 돼?
이거. 아, 그럼 이걸 왜 사?
헬리녹스도 여기 종류별로 다 있다, 그지?
음.
아, 이거 스토브 진짜 예뻐.
이거는 뭐 나중에 돈 벌면서 <gasps> 저렇게 큰 게 있어?
어, 엄청 큰 거 있잖아.
띠용.
엄청 커.
난 이거 갖고 싶더라, 이거. 이 조명. 너무 귀여워.
어, 귀엽네.
어.
달아놓으면 뭐, 그 뭐냐. 그거 밟지도 않겠다.
밝냐고?
어.
밝, 밝을 것 같은데? 저거 좀 유명하던데, 이것도?
이 사이즈가 딱이거든. 그치? 근데 이게 떼감용으로는 좀 작은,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좀 더 작은 게 있으면 좋겠어.
응. 난 근데 저, 이런 거, 이런 거 갖고 싶어, 이거. 이런 거. 냄비 걸어가지고 요리하는 거, 이렇게.
아니야.
왜? 뭐가 잘못했는데. 이거 있다, 미니멀웍스 그 뭐지?
인디언 햄.
어.
아, 이거 있으면 진짜 안 춥겠다.
그러게.
애벌레. 애벌레로 변신하면 안 춥겠다.
이거 한번 만져보고 싶어. 엄청 폭신폭신하다.
이게 경량으로 접히면은 요만해지나? 이거 엄청 큰데? 얼마게? 오십팔만 원.
아, 진짜 비싸.
그 정도 하긴 하는데.
미니멀웍스 플라스틱 박스도 있네?
음, 플라스틱 박스는 우리 집 두 개나 있으니까.
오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조그매?
이 스토브.
아, 귀엽다.
솔로스토브, 이게 저거랑 같은 건데, 이거는 이제 요리용.
어, 어. 이거 저거 너무 귀엽지 않아, 저거 진짜?
어.
아, 귀여워. 어, 여기 있다. 이거 삼만 팔천 원.
근데 흰색을 사고 싶어가지고.
아, 이거 우리 이거 샀어?
어, 샀는데 우리는 그 중국산 사만 원짜리.
응. 아,
이거 너무 비싸서 못 사겠어. 근데 좀 위험할까봐 걱정되긴 하는데.
어.
뭐, 괜찮겠죠. 많이 쓰는 것도 아니고.
이거 미니멀웍스도 이거 파네. 저기, 하- 뭐지? 헬리녹스도 이거 팔던데.
음.
이게 이렇게 조그맣게 접히나 보다, 오빠. 이렇게. 이게, 이거가, 이거가 이렇게 조그맣게 접히나 봐.
아, 이게 이만해진다고? 보통 이렇게 되잖아.
오, 되게 조그매진다.
우리는, 우리는 침낭 안 써가지고. 근데 얘는 더 싼 거네. 이십팔만짜리.
이게 백사십만 원짜리도 있어.
확실히 두껍다, 그치?
되게 조그만한
이게 그 라이터 소통, 어, 목에 메고 다니는 이거 메고 딴 것도 걸겠지?
걸이? 팩도 판다, 팩.
나 이렇게, 이런 냄비 하나 갖고 싶어, 이런 냄비.
이게 우리 그건 그냥 군용 반합으로 사실 대처할 수 있는 건데,
스파게티 면 같은 거 끓일 때는.
그 이제 반합 간지지. 반합으로 하는 거지. 이거 말고.
이거 소주컵인가 봐.
응, 그러네.
그지?
귀엽다.
귀엽다. 짠. 이거다, 우리 선셋. 그지?
이거 차가 비싸게 파는 거 아니겠지? 가격 안 적혀있네. 공짜인가?
봐봐, 오빠, 이게 조명. 아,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음.
너무 귀여워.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어.
그러게 너무 귀엽지 않네.
왜? 이게, 이건 세 개짜리란 말이야. 이렇게 연결된 거.
음.
세 개 따로 파는 건데 나는 하나짜리.
근데 봐봐. 가격이 안 귀여워.
이거 그거다. 나 이거 봤는데 이거 콜라보 한 거야.
뭐랑?
미니멀 웍스랑.
아, 이거 예쁘네.
어.
음, 가격.
이게 되게 예쁘지? 근데 이거 비싸더라.
이런 거.
저거 진짜 예쁘지?
어, 저거 예쁘다. 근데 육십오만 원?
새로운 이번 봄 시즌에 나온 뭐라더라? 벚꽃 뭐 그런 거래.
에디션.
어. 이게, 이게 오빠가 보면 그 미니멀웍스 작은 그거야? 스토브?
아니야, 아니야. 그거, 그거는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
어.
근데 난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
그 단단해서?
그거는 좀, 어, 약간 좀 약해 보여. 여기 이제 장작을 이렇게 쭉 이렇게 넣는 거지, 그치?
그 옆에 저거는 뭐야, 막대기?
너 저 이건 뭐야?
그거 재 끓는 것 같아, 재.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어, 그런 것 같아.
청소?
여기 위에다가 요리를 하고. <laughs> 이거 옆에는 뭐지?
옆에 이거 그냥 두는 거지. 이게 뭐야?
이렇게 재를 넣는 거 아니에요? 굳이 안 열고?
이렇게 하면 이제 직화로 볼 수 있나?
아, 아, 앞치마 갖고 싶어. 앞치마 예쁘다. 저거, 그때 오빠가 만, 보여줬던 그거 아니야? 막 이렇게.
맞아, 맞아. 근데 이거 말고 약간 수제로 만든 사람이 있는데, 그게 난 저것보다 더 예뻐.
어.
재고가 없대, 저거 알루미늄 컨테이너.
어떡해. 실망했어. 실망하니.
응.
안녕.